토토힐 제공. 미국 프로야구 애틀랜타와 워싱턴의 구월 십팔일 맞대결 전력 비교. 애틀랜타는 이번 시즌 육십구 승 팔십삼 패로 내셔널리그 동부지구 사 위를 기록 중이며 지난 경기에서 오 대 영으로 승리한 가운데 김하성은 이 타수 일 안타 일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번 경기 선발 투수는 월드랩으로 시즌 사 승 일 패와 이 점 칠팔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월드랩은 탈삼진 능력과 경기 운영 능력에 강점이 있지만 부족한 경험으로 인한 제구 불안이 약점인 투수입니다. 한편 워싱턴은 이번 시즌 육십이 승 구십 패로 내셔널리그 동부지구 오 위를 기록 중이며 지난 경기에서 영 대 오로 패배했습니다. 이번 경기 선발 투수는 브래드 로드로 시즌 오 승 팔 패와 사 점 이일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로드는 안정적인 구위와 피홈런 억제 능력에 강점이 있지만 높은 볼넷 허용률과 낮은 이닝 소화력이 약점인 투수입니다. 애틀랜타는 꾸준한 출루와 득점권에서의 집중력을 바탕으로 생산성이 높아졌고 확고한 셋업맨과 마무리 투수가 경기 후반 리드를 안정적으로 지켜주고 있습니다. 한편 워싱턴은 폭발력이 부족한 타선의 컨디션이 하락세를 타면서 득점이 어려운 상황이며 불펜 투수진 역시 실점 억제력이 떨어져 경기 후반이 불안한 모습입니다. 이번 경기는 월드랩의 안정감 있는 피칭 속에서 애틀랜타가 타선의 응집력을 바탕으로 주도권을 가져갈 것으로 보이는 반면 워싱턴은 침체된 타선이 살아나야 승산이 있을 전망입니다. 이상 토토힐에서 알려드렸습니다. 토토힐닷컴 승부예측 이벤트. 승부예측 적중하고 오천 포인트 받으세요. 자세한 사항은 토토힐닷컴이나 더보기란에서 확인해주세요.